뉴욕의 상업용 부동산이 조금 잘 안 풀리면서 지역은행의 리스크가 생각보다 상당하죠. 이게 근데 사실 뭐 한국이랑 약간 다른 게 미국은 상업용 부동산이 장난 아니죠. 뉴욕 자체가 사이즈가 너무 크기 때문에 지금 문제가 된 건 2억 4천만 달러의 대출. 크다면 크고 적다면 적은 한 3천억이네요. 빌딩. 근데 그렇게 또 빌딩 크기나 상징성을 생각하면 그렇게 또 크진 않죠. 근데 이런 것들이 이제 차곡차곡 누적되다 보니까 원래는 요 정도밖에 안 되는데 지금은 뭐 난리가 났죠. 지역은행, 현지은행, 대형은행. 지금 이 빌딩인데 사무실 빌딩 뭐 지금 연준의 금리 인상으로 인해 직격탄을 맞고 있는 게 또 뉴욕이에요. 인플레이션도 지금 동시에 덮치고 은행의 상업용 부동산 exposure 굉장히 대출을 많이 해줬죠. 왜냐하면 누구나 다 부동산 담보 대출해주는 게 은행원들이 가장 선호하는 방식이에요. 가장 확실하고 이게 뭐 어디 들고 날릴 건 없잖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 분석을 위해 연방예금보험공사 예보, 미국식 예보죠. 그래도 저널의 분석에 따르면 2022년 상업용 부동산 exposure 3조 6천억 달러. 엄청나게 엄청나게 많아서 계산조차 하지 못할. 이자율이 낮아지거나 부실 부동산 매입에 나서면 경기 침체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자율 좀 낮춰달라는 그 의지 같아요. 이자율 낮아지거나 이자율 낮아지게 해달라는 약간 무언의 압박이죠. 왜냐하면 투자자들이 부실 부동산 매입에 자기 돈 나설 사람은 없죠. 이것도 정부가 해달라 할 테니까 무조건 정부 돈, 이자 낮추는 것도 정부의 돈이고 부실 부동산 매입 또 정부 해달라는 거죠. 뭐 개인이 할 수 있는 방법도 없고. 대출 만기가 이제 다가오는데 대부분 30년, 한 7년 만기, 10년 만기, 30년 만기 있으면 다들 은행의 그 뱅크런, 사실 은행의 뱅크런이 뉴욕에는 가장 낮기 때문에 아마 월스트리트 저널은 샌프란시스코에서는 그 당시에 투자금 회수 불능으로 뱅크런이 났었죠. SVB. 근데 아마 뉴욕 쪽에서는 사람들이 상업용 부동산 때문에 뭔가 생길 것이다라고 예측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도 뭐 감평사 이야기까지 나오는데 현재 뭐 떨어졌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이걸 버틸 만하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지금 반반인 상황에서 뭐 균형이 좀 아슬아슬하게 유지되고 있다. 이 정도로 봐야 될 것 같아요.